네.
제가요.
큰 소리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절대 하면 안 됩니다.
정말 제가 제가 사과드릴 일이 있어요.
제가 나쁜 사람 됩니다.
제가요. 제가 에스비에스를 보고 진짜 어, 이재명 대표님이 정말 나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. 어. 저 대구 대구 살거든요. 대구 살고 저 저 그 대형마트하기 때문에 오늘 일한다고 저기 파주에 있다가 오늘 여기 방송 보고 지금 급하게 뛰어왔어요.
아.
대구가 뒤집어져야 된다. 대, 대구도 대구도 지금 다 뒤집어집니다 이제. 제가 오죽 뒤집어지자. 제가 오죽 승질나면은 대구 사는 제가 제 주위 사람들 지금 다 일일이 다 떠났고 어? 다 저 뭐야 민주당으로 다 입당시키려고 막 작업하고 있고 대구 화이팅! 열심히 지금 내가 제가 밭을 갈고 있습니다.
와.
여러분, 이재명 대표님이 나라를 살릴 겁니다. 도와주십시오.
아! 이야!
감사합니다.
이야! 이재명! 여러분, 아, 이재명! 저 같은 사람은 여러분들 주는 세금으로 여러분 세금으로 월급 받고 어, 여러분 일을 대신하는 대리인이기 때문에 제가 절 받으면 안 됩니다. 제가 절을 해야지. 아, 그렇죠? 어.